돼. 그러고 재물도 쉽게 들어왔다 쉽게 날아가 본단 말이야. 그러면 들어왔을 때 잠가줘야 된다고. 아시겠죠? 그래 재물 관리 잘해가 행복하게 잘 사세요. 사실은 본인이 어, 이천이십사 년도에 스쳐 지나간 사람 중에서 한 명 인연을 찾으세요. 알았죠? 어, 그래 보입니다. 원래보다 작년에 본인하고 이렇게 뭐, 뭐 밥자리 술자리 한 사람 중에서 한 명이 어, 인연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아, 오늘은 엔딩 속에 이제는 도망가야 돼. 아, 아침에도 뭐 풀타임으로 한 두 시간 해보지. 예. 아.